형님들, 저 유홍선이는 절대로 유료 리딩이나 금전 후원을 형님들께 요구드리지 않습니다. 사칭 사기에 각별히 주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유료방 업자분들 진짜 걸리면 각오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저는 시간이 참 많아요. 형님들, 시바이누 아직 안 죽었습니다. 고래들은 지금 계속 더 담고 있습니다. 우리 형님들 중에 열에 여덟 아홉은 손절 치면 안 될 때 막 혼자 고민 엄청 시리 하다가 손절 누르고 소주 드시러 가시는 거 다 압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뭐 우리 시바 뉴스들도 중요하긴 하지만 어떻게 하면 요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기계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냐, 요 얘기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잘하시는 형님들은 오늘 영상 뭐 안 보셔도 됩니다. 근데 나는 거의 매번 물리고 막 손절을 하고 괴롭다. 이 영상 진짜 다섯 번씩 돌려보세요. 분명히 뭔가 느끼는 게 있으실 겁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구독하라고 강요는 안 할게요. 근데 영상 다 보시고 마음이 좀 말랑말랑해졌다 그러면 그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 보겠습니다. 업비트 원화 차트입니다. 제 관점 아직 변한 거 없습니다. 이 빨간색 박스 두 구간 보이시죠? 두 구간에서 요 분할로 매수 받을 거고, 여기 저점 있잖아요. 여기 저점 이탈하면 전량 손절할 겁니다. 자, 근거 다시 설명드릴게요. 지금 상승한 요 이 파동 있잖아요. 이게 요렇게 오, 삼, 오로 구성되는 요런 지그재그 파동의 시작으로 볼 건지, 아니면 이거보다 더 큰 프랙탈의 충격 파동 일 파가 시작된 걸로 볼 건지, 요거에 따라서 관점이 완전 달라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보다 지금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 횡보하면서 시간을 너무 오래 끌어가지고 나머지 시나리오들은 다 모순이 생기고 확률이 좀 낮아져가지고 요거 두 개만 생각할 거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요 가격대 구간 분석해 놓은 상태고, 저도 지금 매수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은요, 잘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 이 가격 이탈하면 제가 손절한다 했죠. 이런 매매를 해야 됩니다. 무작정 뭐 좋다 하면 그냥 사고 오를 것 같으니까 사고, 이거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거 분석하고 기다렸다가 내가 원하는 가격 오면 여기서 매수하고, 뭐 안 오면 말고, 또 자리는 백 퍼센트 오거든요. 시장은 이십사 시간 일 년 내내 돌아갑니다. 돈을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건데 내가 막 오히려 조급해가지고 끌려다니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요 빨간 박스 구간 위에 거 있잖아요. 여기 터치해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다 칩시다. 손절까지 거리가 지금 대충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분할 매수랍시고 이어 터치했다고 이어서 내 시드에 막 오십 퍼센트를 막 덜컥 매수를 한다? 만약에 이어서 샀는데 더 내려가지고 이어 가갖고 손절 나가면 십 퍼센트가 넘게 시드가 갈려 나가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제가 형님들한테 켈리 공식 이런 거 설명드리면서 매매 셋업이나 타점, 승률 이런 거보다 비중 조절을 잘하는 게 제일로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제가 차트 분석 드리면서 만약에 이래 되면 이래 할 거고 이래 되면 이래 할 겁니다. 항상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가격만 그냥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이거 임마 이게 왜 이래 생각하지? 이런 사고의 흐름을 좀 따라오시다 보면 자동적으로 매매 실력이 조금씩 느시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 여기랑 뭐 여기 여기 오면 제가 이 가격대에서 분할 매수를 할 건데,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 하나 더 있죠. 시바이누 매수할 금액의 이에서 삼십 퍼센트는 여기다가 투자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거예요. 기억나세요? 바로 이 리시 토큰입니다. 개목살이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자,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 쿠사마 시토시가 이 리시 토큰 자체를 보유자들한테 베네핏을 주려고 만들었습니다. 우리 시바이누 신규 프로젝트들이 나올 때마다 이 리시 토큰 보유자들한테 우선권을 갖다 주거든요. 그리고 토큰 개수도 이거 보세요. 십만 칠천육백사십육 개. 엄청 적죠? 만약에 우리 시바이누가 가격이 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면 이 리시는 시바보다 상승률이 훨씬 높아요. 시바이누 요번 상승 파동이 사백 퍼센트짜리 양봉이었죠. 근데 이 리시는 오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오르면 시바보다 더 많이 오르고 내릴 때는 또 천천히 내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형님들한테 시바이누 비중이 백이면 이에서 삼십은 이 리시로 바꾸시던지 아니면 돈을 아예 옮겨가지고 이 리시를 그냥 매수를 해버리던지 하시라는 겁니다. 보시면 거의 이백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막 칠십만 원대 비비고 있거든요. 이거 지금 그냥 당장 매수하셔도 괜찮지만 아까 제가 시바이누 매수 추천하는 자리 있죠. 그까지 가격 떨어지면 그때 매수하시는 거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게 업비트에는 아직 없고요. 시바스왑에서 이제 시바이누로 바꾸거나 아니면 아니면 오케이엑스나 비트마트, 빙엑스, 비트겟 이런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를 해야 돼가지고 이거 안 해보셨으면 좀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 진짜 하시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는 형님들은 영상 설명란 보시면 제 번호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주세요. 이거 한 번만 해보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제가 잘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뉴스나 차트 얘기보다 중요한 거 근본적인 걸 한번 짚어보고 갈게요. 형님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가 뭡니까? 수익을 내고 싶으셔서 찾아보시는 거잖아요. 저도 한때는 유튜브나 이런 인터넷 검색으로 이런저런 정보들 다 찾아보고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정보들로는 이 시장에서 진짜 돈이 굴러가는 큰 흐름을 찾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저도 정말 힘든 시기를 다 겪어봤고 다시 일어서 봤기 때문에 저같이 힘든 길, 막다른 길을 마주한 형님들에게 조금이나마 제가 도움이 되고자 전혀 상관없던 일을 하던 제가 지금은 이렇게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 자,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단순히 뭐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에 따라서 돌아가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지금 뭐 뜨겁다 하는 에이아이 섹터, 뭐 밈코인, 이더리움 레이어 투, 뭐 비알씨 관련 코인들 단순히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서 그냥 상승하겠습니까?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 마켓 메이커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계획되어 움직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조금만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어쩌면 지금 이 시간이 형님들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제가 전해드릴 내용들은 상당히 민감한 내용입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거나 소문을 내시면 농담이 아니고 제 신변이 위험해질 수도 있고 진짜 어디 쥐도 새도 모르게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저한테 제공해준 정보원도 같이 위험해질 겁니다. 저한테 가끔 가슴 아픈 사연을 털어놓으신 행님들이 계신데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제가 예전에 겪었던 힘든 시간들이 생각이 나서 제가 어떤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를 한번 내봅니다. 진짜 행님들한테 수익 내드리고 싶고 행님들 한 분 한 분 처한 상황을 조금이나마 제가 개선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진심 하나만 가지고 진행하는 일이니까 제가 드리는 부탁 꼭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요거는 꼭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오래 하신 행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비트코인이 이렇게 육만 달러를 처음 넘기고 온갖 매체들에서 뉴스를 쏟아내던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 본격적인 하락장의 문턱에 코인판에 입문을 했습니다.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하락장을 온몸으로 느끼고 견디는 도중에 이자 그것 좀 받으려고 큰 돈을 예치해둔 셀시우스가 파산을 해버리고 다들 잘 아시는 루나 사태로 앵커 프로토콜에 있던 제 돈들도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시드가 그때 아주 작살이 났었습니다. 거기다가 얼마 뒤에 주 거래소로 쓰던 에프티엑스까지 파산을 하면서 진짜 제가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한번 겪었었습니다. 아, 이거 갑자기 생각하니까 또 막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아무튼 그때 제가 엄청 간절하기도 했고 운이 좋게도 정말 감사한 은인을 만나가지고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던 상황에서 지금은 이렇게 먹고 사는 걱정은 안 할 수 있을 정도까지 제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방에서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 주신 행님들 얘기 들어드리면서 예전에 제 모습이 계속 떠오르고 마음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근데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나 실력을 단기간 내에 제가 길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고기 잡는 방법 대신에 이번 한 번은 진짜 잡은 고기를 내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만 알고 있어도 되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제가 오픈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화면에 요 자료 보이시죠, 형님들? 형님들이 이 자료를 받아보시고 이해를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한 배경 지식과 그리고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가 약간은 필요합니다. 그래야 왜 이게 돈이 되는 자료인지 대번에 이해가 될 거고요. 조금 지루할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집중해서 잘 들으신다면 분명히 행님들 투자 인생이 달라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원화로 일억이 넘게 상승하는 동안에 우리 둘째 행님 이더리움이 너무 조용했죠. 이건 이더리움 dominance 차트인데요. 이더리움 dominance가 이십 퍼센트는 훨씬 넘겨야 정상인데 이번 상승에는 계속 십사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로 이더리움답지 않게 비리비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더리움은 다를 겁니다.
비트코인 뒤를 이어 지금 다음 타자로 현물 이티에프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하지만 이런 대형 호재에 가려져 가지고 사람들의 주목도가 좀 떨어지지만 이티에프보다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이아이피 사팔사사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이게 왜 이티에프보다 훨씬 중요한 거냐면 행님들 레이어 투 코인들 많이 들어보셨죠? 다들 많이 하시는 뭐 폴리곤, 아비트럼, 인젝티브 프로토콜, 맨틀, 옵티미즘 이런 게 있거든요. 이 레이어 투 코인들이 탄생하게 된 이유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커지고 사용자가 막 몰리면서 가스비락하죠. 네트워크 수수료가 폭증을 하게 되고 transaction 처리 속도도 많이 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해결책으로 등장한 게 레이어 투입니다. 이더리움 mainnet의 수수료 절감과 그리고 속도를 개선하려고 탄생한 거죠. 자, 행님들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이라는 큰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마트는 업계에서 이용자 수가 제일 많고 그야말로 그냥 독식을 하고 있는 일 등 마트입니다. 뭐 근처에 다른 마트들도 있긴 합니다. 이더리움보다 보안성이 뛰어난 에이다락하는 마트도 있고 이더리움보다 속도가 훨씬 빠른 솔라나락하는 마트도 있습니다. 그런데 물건을 파는 사람들과 사는 사람들은 모두 꼭 이더리움 마트만 찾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마트가 전국 어디에나 있고 물건도 다른 마트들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주말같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시간대에 이더리움 마트에 찾아가면 내가 쇼핑을 하고 물건을 사려면 하루 종일 마트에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결제를 할 때도 확인을 너무 꼼꼼하게 합니다. 직원 수백 명이 나에 대한 검증 절차를 거치고 내가 돈을 똑바로 냈는지, 이게 위조 지폐는 아닌지, 혹시 카드를 썼다면 내 신용카드가 불량은 아닌지 이런 거를 하나하나 다 검사를 받아야 물건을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더리움 마트는 합법적인 새치기도 가능합니다. 이더리움 마트 직원에게 내가 수수료를 더 많이 내면 앞사람보다 내가 먼저 물건을 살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수수료는 한도 자체가 없기 때문에 물건을 더 빨리 사고 싶은 사람이 많을수록 수수료가 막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비싼 수수료와 속도 문제로 골치를 썩던 이더리움 마트 앞에 레이어 투락하는 작은 가게가 하나 생겼습니다. 이 레이어 투에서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싶은 사람들의 주문을 한꺼번에 받은 뒤에 이더리움 마트에 직접 찾아가가지고 그 물건을 사다가 줍니다. 이 레이어 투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고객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던 절차도 다 뒤로 미룹니다. 그리고 나중에 혹시나 문제가 생기면 고객 대신에 레이어 투락하는 마트가 책임을 집니다. 이렇게 레이어 투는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 마트의 구매 대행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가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더리움 마트가 엄청나게 크게 확장 공사를 하고 직원들 수도 말도 안 되게 늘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런 작업이 바로 이아이피 사팔사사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블록체인의 궁극적인 목표인 sharding이라는 기술을 구현하기 위해서 첫 단계를 이제 시작하려는 건데, 이렇게 된다면 레이어 투의 스케일링을 더욱 최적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레이어 투의 수수료가 백분의 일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 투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mainnet의 처리 속도나 가스비에도 큰 개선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sharding이 블록체인의 효율성과 경제성 그리고 확장성 모두를 보완할 수 있는 궁극적인 목표라는 겁니다. 형님들 뭐 지금 코인, 토큰 이런 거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죠. 레이어 원 코인들을 제외한 거의 모든 코인들이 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라 하는 건데요. 아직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은 전혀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사십에서 칠십 포인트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중인데 종목도 뭔지 안 보고 사도 다음날 되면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올라가 있고 하던 불장이 다시 찾아오려면 여기, 여기 이런 데 있죠. 이런 데처럼 이 인덱스가 구십 포인트 위로 올라타서 계속 막 안 내려오고 비벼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dominance를 토탈쓰리가 계속 빨아먹어야 되겠죠. 자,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덴쿤 하드포크라는 재료는 가격 상승을 이끌 수 있는 훌륭한 펀더멘탈적인 요소입니다. 세력들은 이걸 이용해가지고 표면적으로 수많은 개미들이 기대감을 가지게 만든 후에 철저하게 그들의 이득을 위해서만 오랫동안 짜인 각본대로 정밀하게 움직일 겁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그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에 대한 플랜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입수한 이 자료는 이천이십사 년 이더리움 이벤트라는 제목의 문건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일정표랑 똑같은 양식이지만 내용은 완전히 다릅니다. 자, 군더더기 없이 빠르게 내용 전달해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이 문건에 나와 있는 날짜들 보이시죠? 이 날짜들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날짜와 exit하는 날짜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저도 요거 전해들은 이야기라 정확하진 않지만 이 세력들이 어떤 세력이냐면 형님들이 이름만 들으면 아실만한 금융기관들에서 능력 있는 전문가들이 차출돼 갖고 만들어진 최고의 마켓 메이커 팀 중에 한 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팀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조차 거의 없을 정도로 베일에 쌓인 팀입니다. 제가 여기 모자이크 처리한 부분에는 종목, 뭐 거래소, 예상 매수 평단, 예상 수익률 요런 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천이십사 년도 자료거든요. 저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자료도 가지고 있는데 이 자료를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에 처음 받아봤습니다.
처음에 받아보고 나서 전 뭐 이래 허접한 자료가 다 있나고 이래 생각했거든요. 근데 문건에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고 예정된 날짜에 정확하게 하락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엔 제가 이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막 반신반의하면서 업비트에 송금하고 남아있는 짜투리 있죠. 그걸로 매수를 한번 해봤거든요. 그런데 진짜 말도 안 되게 정확히 그 날짜에 펌핑이 나왔었고 정확하게 문서에 적힌 날짜에 하락이 또 시작됐습니다. 제가 이걸 한 세 번까지는 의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 그렇게 펌핑이 나오니까 저도 모르게 막 비중을 늘리게 됐고 작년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제 시드를 불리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됐습니다. 그렇게 제가 수익을 챙기면서도 아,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했던 게 아무것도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현타도 좀 세게 왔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투자의 목적은 방향성을 맞추는 게 아니라 수익을 내는 거니까 어느 정도 저 자신과도 제가 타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서른여덟 개의 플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목록을 살펴보면 요즘 핫한 뭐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 밈코인, 디파이 관련, 뭐 메타버스, 영지식 증명, 오라클, 그리고 미국 대선 관련 코인들까지 여러 섹터들이 골고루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섹터별로 시총이 꽤 큰 코인들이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아, 이거 돈이 얼마나 많아야 이런 코인들을 저거들 마음대로 들어올리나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자료를 공개하기까지 제가 고민이 정말 많이 있었는데요. 오늘 제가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자료를 공개하는 만큼 좋아요, 구독 다시 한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료 필요하신 형님들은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여기로 이더리움 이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료 못 믿겠다 하시는 형님들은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근데 지금 수익이 간절하고 상황이 절박하신 형님들은 꼭 연락 주셔가지고 저랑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돈이 없어 본 놈이라 정말 잘 압니다. 돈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 시야도 좀 넓어지고 마음도 좀 편해져가지고 다른 일들도 다 잘 되는 거거든요. 제가 드리는 이 자료가 도움이 좀 돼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돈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형님들이 좀 없었으면 하고요. 비록 우리가 유튜브라는 이런 공간에서 서로 얼굴도 모르고 만나는 거지만 진심은 언제나 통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더 좋은 정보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